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많이 아팠는데요. 차도 뺏기고 얻어 터지고 아프리카 선교한 일도 말도 안 되는 인생의 환난을 당하면서 유라굴로의 빨래통에서 굴러 나왔는데요. 지금 느낌은 정한매를 맞은 시간이 있다면 먼저 맞길 잘했다. 제가 아프리카 들어가면서 받았던 말씀이 미가서 육 장이었는데요. 솔로몬의 육천 번제 제단, 이 성서적으로 어떻게 접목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못하고 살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눈이 띄어지고 말씀이 접목되고 믿음에 결부된 신앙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이 예배에 준하는 이 바운더리에 대해서 이제 가르치는 자로서의 사명으로 앞으로 살아가게 될 가장 포인트가 되는 스핑크스 피라미드. 호기심이 참 귀하지요. 호기심 때문에 두들겨 맞았지만 그것을 호기심 가지지 않았다면 어떻게 할 뻔했을까? 엄마, 내가 엄마를 뛰어넘지 않았으면 어떨 뻔했어. 어, 항상 귀에 이렇게 울리는 시간이에요. 아이들이 천재다. 우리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환영합니다.
태어나면서 뱃속에서 신학을 공부하고 태교를 한 것이 이렇게까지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구나. 놀라워라. 졸업식 사 일 후에 태어난 우리 딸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뒤풀이를 못 갔어요. 만삭이라 언제 아기가 나올지 몰라서 친구들이 쪼르륵 몰려 들어간 술집 파티를 못 갔어요. 수지가 나를 구했을 수도 있구나. 잔치를 하는데 어떤 잔치를 하는지는 참 중요한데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건물을 일불에 산다는 데 흡족하지만 룰렛 베팅을 하는데 그 헌신이라는 아름다움의 예배에 대해서는 먹튀하는 세상이 되어서 천주교 교회들이 다 디스코텍으로 변합니다.
Intentional
팀원이 생각해 봐야 할 너무나 큰 주안점이 있지요. 교회에서 일 찾지 운영하고 서로 만나서 교제하고 정이 붙고 성도의 빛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일들이 벌어지고 시간이 흘러 흘러 문제가 문제되지 않는 그 선에서 예배하기 위해서 제사하는 그 제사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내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무엇을 예배하고 무엇을 제사할까? 제사가 필요할까? 하나님은 인애를 바라지 제사를 바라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시험하시지 지켜볼 수만은 없는 수많은 범행들이 그냥 놔두기에는 무너져가는 아픈 모습들이 차라리 보지 못하는 게 낫을 텐데 왜 그게 보였을까? 리더십이죠. 관심이 없었으면은 남이 어찌 어떻게 생활하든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근데 남이 아니잖아요. 원수 집안이 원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있겠습니까? 어떻게 제자가 스승한테 원수라 할 수 있습니까? 학업 안에서 질문하고 호기심을 가지는 것을 잘못됐다고 이야기하시는 사람은 없지요. 오히려 답을 못 해주는 스승이기 때문에 스승으로서의 자격이 박탈되는 것일 뿐입니다. 성장하시는 기회가 되시길 바라고요. 축복합니다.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드리시는 우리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찬송 부르십니다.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사백이십구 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옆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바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우리 교독하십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을 제가 읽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아멘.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사람에게 망각의 기능이 있습니다. 망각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어, 과거를 잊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를 잊지 않으면 현재가 발목 잡습니다. 현재를 발목 잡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왜냐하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한 거, 섭섭하게 한 거, 가시돋친 말 한 거, 나에게 손해 끼친 거 잊어야 합니다. 과거를 묵상하고 살면, 무엇이든지 묵상하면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성공도 잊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안주하기 때문입니다. 나로 오늘 하루를 새롭게 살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새 일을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근데 나는 과거의 성공에 사로잡혀 거기에 안주한다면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새날을 선물로 주실 이유가 없으십니다. 어, 그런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잊어야 할 것들 있고, 실수, 실패, 상처받은 것, 아픈 일, 성공 잊어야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놀라운 선물, 이거 잊으면 신앙의 기초가 흔들립니다. 신앙이 사라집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이 변합니다. 아시다시피 기초란 모든 것을 떠받치고 있는 근본을 가리킵니다. 모든 것을 세울 수 있는 기반, 신앙의 기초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 이것을 기억함. 내가 어떻게 하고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어, 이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바가 무엇인가? 여기에서 출발합니다. 이거 다 빼놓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바가 무엇인가 빼놓고 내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이거는 어, 그 전혀 잘못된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 나누어집니다. 어, 뒷부분과 앞부분. 제가 뒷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사십삼 절부터인데 하나님이 하신 일들 어, 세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세 가지로 나눕니다. 먼저는 애굽에서 하신 일들, 사십삼 절 그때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리고 그 열 가지 재앙으로 그 애굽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여기에 열 가지 재앙은 그냥 재앙이 아니라 애굽에서 신으로 섬겼던 대상들이었습니다. 거기로부터 나의 힘이 나온다. 애굽 사람들이 믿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하나 고꾸라뜨리십니다. 그것이 얼마나 무능력한 것인가를 보게 하십니다. 그게 출애굽기에 나타나는 열 가지 재앙의 의미입니다. 하나님 오늘날에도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그 애굽에서 신처럼 섬기던 그 열 가지를 무너뜨리십니다. 애굽 왕을 향하여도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자유를 박탈했고 이스라엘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근데 모세를 보내셔서 그를 통하여 재앙을 일으키시고 애굽이 손을 들게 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들도 이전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던 것처럼, 바로의 압제하에 있던 것처럼, 바로가 주는 것들을 먹고 살았던 것처럼, 바로의 가치관이 내가 따라야 할 가치관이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전에 죄의 종이었고 마귀의 종이었고 세상의 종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세상이 가치 있다고 여기는 대로 여전히 그냥 따라가고 달려갑니다. 영원한 멸망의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먼저 손을 쓰셨습니다. 나를 향하여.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했을 때, 깨닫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영어 말로 액션을 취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먼저 손을 쓰셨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희생시키시고 내가 깨닫고 알고 계획하고 바라지도 않은 일이었는데 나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님이 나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내가 죄의 종이었고 마귀의 종이었고 세상에 굴복하며 살아갔고 사람들의 종이었고 영원한 멸망의 사람이었음을 알게 해주셨고 예수님을 구주라고 고백하게 해주셨고 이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고, 두 번째는 인도하신 일인데 오십이 절에 애굽에서 탈출하신 다음에 인도하신 모습, 오십이 절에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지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 홍해가 갈라져서 어, 홍해가 갈라져서 이제 건널 수 없는 데를 건너게 하셨다. 우리 인생에서도 내가 건널 수 없는 일들을 건너게 하신다. 내가 내 힘으로 건널 수 없는 일들을 건너게 하신다. 이게 홍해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다. 오십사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말씀은 어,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이 말씀은 이스라엘이 만들지 않은 곳, 이것을 주셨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을 살 권한이 없었습니다. 계획한 것도 아니었고 가나안은 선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가 만들지 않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지금의 건강도, 어, 생업도, 일용할 양식도. 제가 요새 그 좀 일찍 일어나지 않습니까? 오늘도 한 시에 일어났는데 조용하고 캄캄하고 예배당에 앉아 있는데 혹 이렇게 또 집에서 나오면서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거두어 가시면 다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도 남아 있고 모든 일들, 누리던 것도 다 남아 있습니다. 잘 돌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근데 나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거두어 가시고 나만 남겨두시거나 반대로 모든 것들을 나만 남겨두시고 나만 거두어 가시거나, 하나님은 그럴 권한이 있으신데, 왜냐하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아니다. 나는 초대받은 사람입니다. 이 여기에 초대받아서 누려라. 어, 하나님께서 어, 허락하신 기간까지 그 나에게 이 붙여주신 선물들, 사람들, 하나님의 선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사십이 절, 오늘 본문의 앞부분에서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사십이 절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이 먼저 나를 찾아오시고 나에게 하신 일들, 해오신 일들을 잊어버립니다. 그럼 우리 신앙 뭐가 남겠습니까? 떠오르는 복음성가가 있었는데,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천한 이 몸 내 것이라고 주의 일을 멀리했네. 주신 이도 주님이시요 쓰신 이도 주님이라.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랐었네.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그러니까 이 받은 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바가 이게 이거 기억에서 내 마음에서 상실되면 우리 신앙은 끝난 것입니다. 우리 받은 바를 기억하고 거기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이것 잊으면 마음이 강팍해지고 세상 따라가고 내 손만이 유일한 삶의 근거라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학생부 수련회에 많은 은혜를 내려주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을 위해 인생을 살겠다고 결단하는 학생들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공부하는 그 마음이 새로워지고 두뇌도 새로워지는 은혜를 허락해 주십시오. 불어와 영어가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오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칠월 첫째 주부터 예배를 새롭게 시작합니다. 그 주일 오전 아홉 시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운행하심, 성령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운행하시는 역사를 느끼게 해주십시오. 우리 교우들, 우리들의 생업과 우리들의 아들, 딸들을 올려드립니다. 우리들의 진로를 맡깁니다. 우리들의 건강에도 오시기 원합니다. 흩어져 있는 교우들 찾아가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세워주신 우리 일꾼들 붙들어 주시기 원하며, 특별히 목자들에게 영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대행자로 세우셨사오니 감당하는 믿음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선물이 내게 크게 다가오기 원합니다. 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여기에서 출발하며 우리 하나님 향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오시옵소서. 하나님, 꼬뜨디부아 뱅제빌 건축 허가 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